8월 28일 주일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이사야서 53장 7절 말씀입니다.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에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마치 양처럼 양이 도수장에 걸려가도 양이 털을 깎여도 가만히 있었던 것처럼 우리 주님이 가만히 계신 거죠. 우리에게 성도들이 이 양같이 가만히 있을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가 그러면 양에 비유된 이유가 뭘까요? 첫째는 양은 아무것도 행할 수 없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구원이 필요한 것입니다. 1절에 보면 바로 그 말씀을 우리에게 가리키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연약한 순과 같이 2절에 보면 주님 앞에서 자라야 된다고 합니다. 우리가 예수 안에서 자라야만 되는 것입니다. 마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에 이새의 후손으로서 이렇게 오시다가 오신 것처럼 오늘도 우리가 예수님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면서 우리는 어린 순과 같이 그렇게 순수하게 자라가야 될 것입니다. 또한 이제 우리 성도들은 세상에서 고난과 멸시를 당했던 예수님처럼 우리가 때로는 환난과 핍박과 고난을 당한다고 할지라도 그것을 감수하며 나갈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 압니다. 이유는 예수님이 고난의 종으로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것을 즐겁게 그것을 감수했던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배척하고 멸시하고 그런다고 할지라도 개의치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순종하게 나갔던 것처럼 우리도 그래야 될 것을 얘기합니다. 예수님이 성도들을 위해서 했던 사역을 보면 4절에 보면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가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았으며 고난을 당했다 하였노라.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위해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기 위해서, 우리의 질고를 위해서, 우리의 질고는 육신의 병을 의미하는 것보다는 죄를 지어서 영적으로 타락해 있는 상태로 병들어 있는 상태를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질고 우리의 병든 몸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의 마음도 병들고 우리의 육신도 병들고 우리의 영도 병들어 있는 우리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셔서 친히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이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선포하기 위해서, 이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며 의를 공포하기 위해서 우리는 그 일을 감당해야 될 줄 압니다. 그는 찔리고 그는 상함을 받고 그는 징계를 받았다 그랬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우리의 허물을 위해서, 우리의 죄악을 위해서, 우리의 잘못함을 위해서, 평화를 주기 위해서, 기쁨을 주기 위해서, 소망을 주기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대신 십자가에 지셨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그 일을 위해서 육신의 질병에 걸려있든 마음의 병에 걸려있든 영적인 병에 걸려있든 많은 사람들이 병에 걸려있는데 그들을 위해서 우리가 주님의 사랑을 나눠야 될 줄 압니다. 주님이 내게 보내주신 그 나에게 베풀어 주신 그 사랑을 베풀며 나가다가 많은 영혼들을 주님 앞으로 인도하는데 귀하게 쓰임받는 축복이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모든 죄악을 담당하셨다 그랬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다 흩어져서 양같이 흩어져서 제갈 길로 가지만은, 그러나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를 인도하기 위해서, 목자가 양을 지키고 인도하기 위해서 이렇게 희생하며 나갔던 것처럼 우리 예수님이 그 일을 감당했습니다. 그런 거로 오늘도 우리는 이 세상에서 주님이 우리에게 하고 오라고 하는 이 일들을 감당하는데 부족함이 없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 압니다. 성도들은 양 같으로 우리 주님께서 희생되시, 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새 것이 되었도다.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증거할 때에 그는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라 그랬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끌려갈 때에 아무 대꾸도 아니하냐고 묵묵히 따라갔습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잠잠히 끌려다. 양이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갈 때에 아무 얘기하지 않고 아무 말하지 않고 끌려가는 것처럼 우리도 이 세상을 살아가다가 선한 일을 할 때에 누구한테 조롱을 받고 누구한테 비난을 받고 누구한테 학대를 받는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묵묵히 따라가야 될 줄 압니다. 묵묵히 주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 압니다.
그 예수님께서는 허물을 대신해서 형벌을 받으셨다 그랬습니다. 8절에 보면 우리의 곤욕과 우리들의 신문을 당해야 될 것을 예수님은 대신 당해 주시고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형벌을 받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비난받을 때도 낙심될 때가 있죠. 우리가 때로는 살다 보면 억울할 때도 있죠. 그러나 그거 다투면 안 됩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은 다투기보다 그저 마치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간 것처럼 우리는 피해갈 줄 알아야 됩니다. 우리는 항상 주님께 의지하고 나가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 압니다. 예수님도 우리의 허물을 위해서, 예수님도 우리의 형벌을 받는 것을 위해서 대신 받으면서도 아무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마치 양이 도술장에 끌려가도 털을 깎여도 아무 말 한 거지 않은 것처럼 우리도 그리해야 될 줄 압니다. 비난에 변명하지 말고 억울함을 당할 때 그 누명을 벗으려고 애쓰지도 말고 그냥 묵묵히 주님 가셨던 그 길, 양이 갔던 그 길을 묵묵히 따라가다가 하나님이 잘했다 칭찬받는 귀한 은혜가 넘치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9절에 보면 죄인들과 함께 죽으시고 장사되었다 그랬습니다. 예수님은 죽으시고 그리고 아리마대 요셉과 함께 더불어 이제 그 무덤에 같이 이제 들어가셨다가 사흘 만에 부활하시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하루도 우리가 질병에 시달리고 있습니까? 마음에 괴로움이 있습니까? 마음에 고통이 있습니까? 우리 주님만 바라봅시다. 주님만 의지합시다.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건설하는 일을 위해서 힘써 나가다가 하나님의 놀라운 위대한 은혜가 여러분들 삶 속에 나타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한 주간도 여러분들이 살다가 이런저런 어려움을 당할 때에 이 일이 주님이 가신 길이요, 이 일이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주께 나가다가 승리하는 한 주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마우신 주님, 맡긴 사명 감당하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성령 하나님이 함께해 주옵소서. 예수님이 가신 발자취처럼 양이 묵묵히 헌신하며 희생하는 것처럼 오늘도 우리가 주님을 따라서 헌신하며 희생하며 살아가기에 조금 더 부족함이 없는 저희들 되게 도와.